15초짜리 개인 포즈 자연스럽게 하기. 두 번째는 서 있을 때 turn right 시켰을 때 잘 잡기. 그러니까 이게 내가 포즈 희상이한테 빨리 배우라 했던 게 생각보다 힘들어.
그럴 것 같아.
이걸 자연스럽게 한다는 게. 그래서 이 두 가지.
5월이면 충분하나?
아, 충분해.
아, 그래?
충분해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해야 되고, 내가 기본적으로 일단 내 개인 포즈를 먼저 보여주고 turn right를 한번씩 일단 시범을 보여줄게.
어, 어,
시범이 돼야 되고, 몸이 이제 어느 정도 나와야 되지. 몸도 나와줘야 되고.
어,
그래서 이제 뭐 일단 설명 전에 일단 기본적으로 V탭이 나오려면 내 희상이한테도 보여주겠지만 어깨는 넓고 가슴은 벌어지고 허리는 좁아야겠지.
어, 어. 줘봐야겠지?
그거를 최선으로 맞춰주는 게 우리 전략이야. 그래서 일단은 뭐 개인 포즈를 하면 당연히 이러고 출전하면 안 되겠지.
음,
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는데, physique 선수는 짜면 안 돼.
그렇지. 아,
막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.
아, 자연스럽게.
짜는 게 아니야. 자연스럽게. 이 사람이 힘을 주고 있는지 안 주고 있는지.
그게 더 어렵다.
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일단 표정이야.
아, <laughs>
그러니까 실시 쪼개야 돼 일단. 이렇게 하지 말고, 그러니까 막 멋있게 하는 사람들인데 나는 그냥 딱 해서 그냥 딱 웃으면서 가.
어, 음,
딱 가. 이렇게 하는데 갈 때 일단은 가슴 펴놓고, 그지?
어,
복부 잡아놔야겠지. 복부 이렇게 허드렁하게 복부 잡아놓고 가슴 펴주고 이렇게 가겠지. 웃어. 그 다음에 이제 개인 포즈를 뭐 이런 식으로 잡아. 그러니까 힘을 주고 있지 않지만 근육을 다 살려놔야 돼.
오,
잡아놨어? 그러면 심사위원들 한번 봐줄 거야. 그치? 그래서 여기서 한 3초 정도 멈춰. 그치? 그 다음에 다시 측면을 봐주는 거야.
오,
뭐 측면도 이제 브릿지, 그러니까 이게 브릿지라 하는데 여기서 자 측면 하세요. 허접하잖아.
그치. 아예 자연스럽게.
스텝을 자연스럽게 무르듯이 잘 가. 그러면 전면을 잡았어.
어,
그럼 측면을 이걸 당겨.
어,
그래서 측면을 보여줬어. 이렇게. 그 다음 다시 후면을 뭐 보여줘. 보여줬어? 그 다음 다시 개인 포즈니까 다시 전면으로 돌아왔어. 자신 있는 자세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인사해도 되고, 아니면 뭐 이렇게 인사해도 되고, 자유야. 그 다음 들어가면 돼.
음,
그래서 이제 라인업 서고 기다리고 있으면 돼. 다른 사람 계속 하는 거야.
어,
이게 이제 개인 포즈. 그 다음에 개인 포즈 끝났어. 자, 선수들 무대 중앙으로 와주세요. 다 와. 그럼 여기서 다 라인업 쓰는 거야. 자, 선수 자신 있는 전면 포즈 시키잖아. 그럼 또 웃으면서 뭐 이제 전면 포즈 잡을 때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잡아도 돼.
음, 음,
마음에 드는 걸로 하면 돼. 잡았어. 자, turn right 잡고 Turn right 했어. 다시 turn right 하면은 뭐 등도 뭐 이렇게 잡고 싶으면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돼.
음,
마음이야. 더 좋은 걸로 하면 돼.
음.
잡고 다시 turn right 하면은 여기서 다리 당겨주고 뭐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돼. 잡아주고 다시 turn right 하면은 뭐 이렇게 열어주고 계속 자연스럽게 해주면 비교심사 되는 거야. 그지? 이게 일단은 우리가 해야 할 거.